Ain't nothing changed, it's the same old me. Can't throw no dirt up on my name, cause I'm way too clean. Hmm. Yeah, and I keep it a G. I never switched on me different, just I'm raising the fee. Yes, sir, I'm a young stepper. Tryna find another avenue to up my network. Still a student, but I'm proving I can give you lectures. You could learn something from me. You could learn something from me. Yeah. Was stuck off, now I'm active again. Been drawing up the type of plays that win championships. See, we was down, but I came back for the win. Still not a rapper, but I'm rapping again. They clapping their hands. See, I put on a show when it's time to perform. I thought you knew better than doubting me. I've shown you before. But you live and you learn, but try not to try me again. That's how bridges get burned. There's so many ways to show you feel like war in a quick. I take my time, but I'm flooring my whip. I speed past everybody from the past that was ignoring the kids. Solidified now, who called it a niche? I'm on the net browsing for another way to waste some bread on a fit, but I don't trip, cause I'ma get it again. Popping tags off tan color shirts from Brazil and pants from Japan. Don't ask me to chill, I'm activated, acting the ass. <laughs>
어, 이제 광안리로 갈 거예요. 아우, 햇빛. <gasps> 뭐야, 여름이네? 나름 가을 느낌으로 입어봤는데 날씨가 여름인 것 같아요. 하늘 한번 잡아주고. 어, 죽이네. <laughs> 사투리 쓰지 말라는데 또 씁니다. <laughs> 아무도 없으니까 나 혼자 쓸 수 있잖아. 방해할 사람 없잖아. 브레이크 no 브레이크. 스타일도 왔어요. 오늘은 부산국제영화제 때문에 왔는데 웃긴 게 웃긴 얘기 해드릴게요. 피케팅으로 같이 <laughs> 오기로 한 분들이 피케팅을 못해서 취소, 아니 취소가 아니 실패해서 저 혼자 성공했습니다. 네, 제가 또 부산국제락페스티벌 우리 원빈이 라이즈 박원빈 때문에 온 거예요. 사실 취소해도 되는데 우리 박원빈이 포기할 수 없잖아요. 우리 박원빈은 포기하면 안 돼. 참, 지핑이와 함께. 와, 와, 이거 뭐야. 이게 길이 맞는 거야? 길을 잃은 것 같아. 여기에 카페가 있다고? 여기? <laughs> 여기에 카페가, 어, 카카오맵 진짜? 카카오맵, 아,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어머나 어머나. 아, 찾아보겠어. 언제 나오는 거야? 아, 너무한다 진짜. 아, 저긴가 보다. 여러분, 여기가 그 재벌집 막내 아들 그 거기에 나왔던 그 진양철 회장님 댁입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여기 지금 여기서도 오늘 부산국제영화제 같이 해가지고 사람 진짜 많다.
와, 맛있네. 살아있네. 커피 맛있다. 근데 에티오피아인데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조금 연한 느낌?
예, 바로 긴츠 질발로디스 감독님과 마티스 카자 프로듀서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오! 오!
Labvakar.
자, 여러분 다 같이 하나, 둘, 셋, 라바카.
아, 플로우라는 고향에 나오는 영화를 봤는데 음, 나름 좀 생각이 깊어지는 여행 영화였고 밤에는 조금 춥네요. 너무 예쁘다.
이번
일 차는 끝. 부시마 아나고 히치마 부시는 파, 깨, 뭐야 이게? 아우, 노안 이슈가 없네. 아, 세 번째 몰라. 김 와사비 깻잎 등을 넣고 다시 물을 부어 말아 먹습니다. 어. 오, 맛있겠다. 짱 맛있겠다. 음. 음, 맛있어. 오, 맛있다. 됐습니다. 아직, 아, 하나, 아이스, 아, 아, 어때요?
좋아요. 아, 맛있어요.
아,
근데 이런 것도 다 있고.
음. 여기가 브이로그라서 좀 약간 오글거릴 수 있어요.
지금
살짝. 라떼는 말이야, 라떼.
충분히 맞춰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텐션 높으시니까 이름, 서로 이름도 모르는데 <laughs> 커피 마셔. <laughs> 너무 웃기다, 이 상황이.
저 이름이 주주인 게, 아니, 저 성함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상황이
안 돼, 웃으면 안 돼. 손 떨, 이거 진동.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진동 꺼야겠다.
얘가 주핑이에요.
<laughs> 예, 사람이 주핑이랑 가요. 너무 자연스럽게 얘기하니까 진짜 사람이랑 오는 줄 알았는데 사람은 저 혼자고 <laughs> 얘 인형일 뿐입니다.
완전 바다가 보이네요. 나 view, 여기 view가 너무 앉으면 보이나? 앉으면 안 보이나? 맛있네. 고기 양이 오 많다. 여기가 미슐랭이었대, 미슐랭. 맛있다. 맛있네. 또 배부른데? 아, 여러분, 배가 찢어질 것 같아요. 와, 배가 너무 많이 나왔어. 어머나, 어떡해. 와, 이렇게 잘 먹고 잘 돌아다니고. 아, 배가 너무 부른데? 난 살아있네. 난 말이 살아있네. 아, 저기 그때 푸드투어 할 때 푸드인가 보다. 음. 어, 가까이 갈 걸.
그리고 영화의 제작자인 에바 호 씨.
아, 가까이 갈 걸.
네, 이렇게 네 분을 모시고 잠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对大家来说应该都是很重要的。
앞으로 갈 걸.
对，所以等一下看电影的时候可以看看是怎么样把呃喜欢这个初恋的女孩追回来。
아, 예. 영화에선 첫사랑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저는 첫사랑을 되찾아가는 과정을 영화에서 보여줍니다. 아마도 여러분 모두에게 첫사랑은 굉장히 소중할 건데요. 영화를 보시고 모두들 다시 첫사랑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夏日的柠檬草呢，是一部关于青春、关于勇气、关于爱的电影。电影最大的看点呢，是它呈现了台湾大家爱一个人呢，就要尽心尽力、勇敢的去爱，不要让自己有遗憾。谢谢。
저는 페스티벌 와서 밀면, 닭강정, 국밥. 와, 라인업이 짱 좋네. 김치말이국수도 맛있겠다. 어머나, 나 이제 라이즈만 끝나고 내가 밥 먹, 제대로 먹어야지. 근데 배고파. 속독속.
그래서 오늘 되게 감회가 새로운데 오늘 고마 쉐리 즐겨보자! Let's go! 그럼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한번 콤보 가볼까요? Let's go!
와, 예쁘다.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와. 음. 맛있다. 와, 맛있네. 끼고 대하네. 날씨 너무 좋은데요? 날씨 너무 좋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페스티벌 몇 년 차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무대 정면 바리케이드 내부 공간은 standing zone이며 초록색 바닥재가 깔려있는 라인은 관객 동선입니다. Standing zone과 동선을 제외한 공간에 한하여 돗자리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standing zone과 관객 동선에는 돗자리를 깔거나 착석할 수 없습니다.
텀블러에 술을 담아오면 돼요. 근데 맨날 물어봐요. 이거 뭐냐고. 그냥 당당하게 물이라고 하면 돼요.
돗자리 규격은 이 인당 약 가로 일 점 이 미터, 세로 일 미터로 제한합니다.
한국인들은 웬만하면 이걸 뒤져서 마셔볼 생각을 안 하거든요. 이거 당당하게 물이라고 하면 되고,
지참한 돗자리가 규격보다 큰 경우에는 반드시 지정 규격에 맞춰 접어서 사용하여 주십시오.
뭐 이런 거는 숨겨오면 돼요. 이런 데다가 검정 봉지 필수, 검정 봉지 필수예요.
돗자리는 앞뒤 좌우 돗자리와의 간격 없이 펼쳐주십시오.
이런 데 밑에다가 옷 위에다가 담요로 꽁꽁꽁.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joining us at the
In pajamas, I don't need no melodrama. If you crying, bring 'em on. They just want me for the summer, they just want me for some drama. I don't need no melodrama. If you leak, you get the shit.
Getting emotion, pendant, it got a set in emotion. But I'm outside getting emotion. Them up boys never emotion.
Excuse me while I get into my get into my get into my. Excuse me while I get into my get into my. Excuse me while I get into my feelings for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아, 오늘 너무 긴장 많이 했는데 너무너무 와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렇게 무대를 쓸 때 저의 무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의 무대라고 생각을 하죠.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주셔야 저도 에너지를 주고 여러분들이 즐거워야 저도 즐겁습니다. 오늘 our teamwork fucking fantastic. Are you ready to sing with me? And my beautiful dancers over here.
Speed past everybody from the past that was ignoring the kids, solidified now. Who caught it in this? I'm on the net browsing for another way to waste some bread on a fit, but I don't trip cause I'ma get it again. Poppin' tags off tag color shirts from Brazil and pants from Japan. Don't ask me to chill, I'm aggravated, acting the ass. <laughs> Yes, sir, I'm a young stepper. Tryna find another avenue to up my network. Still a student, but I'm proving I can give you lectures. You could learn something from me, you could learn something from me. Yes, sir, I'm a young stepper. Tryna find another avenue to up my network. Still a student, but I'm proving.